항공주 날아오르는 줄 알았습니다. 잠시 쉬게 됐는데요. 지금이 기회입니다. 쩌나 보기만 해도 돈이 되는 쩌나제일 이호석입니다. 네, 지난 7월 7일부터 국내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1000명을 넘어가면서 계속 최대치를 경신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올 여름부터는 정말 여행을 떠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셨을 텐데요. 그런 상황이 굉장히 요원해졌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코로나19의 직격탄을 맞은 항공주들 같은 경우에 이 긴 어둠의 터널의 끝은 과연 어디가 될까요? 오늘은 항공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지난 6월경 정부에서는 항공산업의 정상화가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이후에 한국과 사이판의 트래블 버블이 이루어졌는데요. 트래블 버블은 협약된 국가 사이의 여행이 백신 접종자들 같은 경우에는 자유스러운 그런 이제 조약을 말합니다. 실제로 이제 한국과 사이판이 체결을 하게 되면서 해외여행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졌었고요. 제 주변에서도 이제 사이판 갈 수 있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하지만 문제가 생긴 거죠. 바로 4차 팬데믹이 왔습니다. 거기에 델타 변이라는 이러한 새로운 이제 변화까지도 생겼는데요. 4차 팬데믹 이후에 항공업계의 전반적인 내용을 살펴보면요, 변화가 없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사실 국내 여행은 마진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요, 사실상 크게 도움이 되지 않고요. 반대로 해외여행 같은 경우에는 수요는 있지만 그게 실제로 실천까지 이어지는데 굉장히 좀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대형사들은 둘째 치더라도 저비용 항공사들 같은 경우에는 사내에 있던 자본금이 점점점 줄어들면서 유상증자 등의 자본 조달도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리고 유상증자는 주가에 악영향을 끼친다는 것이 많은 투자자분들에게 가슴 아픈 사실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름이면은 해외여행이 이제 재개될 거라는 기대감으로 항공주들이 많이 올라왔었는데요. 그렇지만 4차 재유행 이후에 그 해외여행이 이제 못 갈 것이라는 그런 실망감 때문에 주가가 많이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부분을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재확산이 아니었더라도 항공사의 국제선 회복 같은 경우에는 내년이나 되어야지 실제로 가능했다는 것인데요. 그렇다고 생각하면은 오히려 지금 위기감이 있는 현 시점이 항공주를 매입하기에 굉장히 적절한 시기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히려 국제선이 줄어들면서 수혜를 보는 회사가 단 한 군데가 있는데요. 바로 대한항공입니다. 줄어드는 국제선 수요를 항공 화물로서 대신하고 있는데요. 2분기 영업이익이 전분기 대비해서 한 67% 늘어나는 1,700억 원 정도 예상이 되고 있고요. 증권가에서 대한항공 2분기 영업이익을 예측했던 예측치보다도 70%나 많은 수치입니다.
이러한 이제 훌륭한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항공 화물이 만들어 주었다, 이렇게 표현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팬데믹으로 인해서 이제 국제선 여행객들도 많이 줄어들었지만요, 이와 더불어서 항공 화물에 대한 수요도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해상 운임이 많이 늘어났다는 이야기는 HMM을 통해서 한번 드렸었는데요. 결국 항공 운임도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해상 운임의 컨테이너 자리를 지금 확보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빨리 보내야 되는 물건 같은 경우에는 항공을 통해서 보내고 있고요. 결국 해상 운송이 더딘 그런 상황 때문에 항공 운임까지도 같이 올라가는 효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는 항공 운임이 계속 올라가는 3분기, 4분기까지도 높은 영업이익을 얻을 것으로 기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항공주와 관련된 여러 기업들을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는 대한항공입니다. 차트 보시면은 121선 부근까지 현재 주가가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121선이라는 것은 6개월치 가격의 평균이라는 건데요. 그렇다면 6개월치 가격의 평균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주가가 이 부분까지 오면 반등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현재 상황에서 충분히 반등할 수 있는 자리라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오히려 올해 3월에 있던 바닥 가격 기준으로 저희가 생각을 해보면은 만약에 여기서 리스크를 조금 분산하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3만원에서 절반 매수, 그리고 만약에 27,000원까지 내려오면 나머지 매수, 이렇게 대응하시는 전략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것이 아니라 지금 뭐 단기적으로 뭐 기술적 반등이라든지 이런 걸 노린다고 하면 3만원에서 뭐 전량 매수하는 것도 뭐 충분히 가능한 전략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아시아나항공은 대주주의 이제 배임 횡령으로 인해서 거래 정지가 됐다가 얼마 전에 거래가 풀리게 되었는데요. 달리 생각하면 결국 대주주의 배임 횡령 문제는 풀고 넘어가야 할 숙제였습니다. 그리고 그 숙제를 이번에 한번 풀고 넘어갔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아시아나항공 거래 정지 이후에 내리 이제 주가가 빠졌습니다. 그런데 빠진 가격이 16,000원 정도거든요. 그렇다고 하면은 올해 한 2월 정도 있었던 바닥 가격까지 거의 다 내려왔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오너 리스크로 인한 배임 횡령으로 거래 정지가 되었었는데 그 부분이 해소가 됐기 때문에 같은 이슈로 이제 거래 정지가 될 확률은 적다라고 생각하고요. 오히려 그렇다면 이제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 매수할 수 있는 찬스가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 한 16,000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에는 영업 자체가 저비용 항공사 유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결국은 대형사로서 이러한 이제 저비용 항공사 유사한 영업 환경들을 개선을 하게 된다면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에는 충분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주식 자체가 대한항공에 비해서는 아시아나가 조금 가볍게 움직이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만약에 변동성을 생각하신다라고 하면 대한항공보다는 이제 아시아나 매수하시는 것도 뭐 좋은 기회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는 제주항공입니다. 제주항공을 말하기 전에 저비용 항공사들이 가지고 있었던 최근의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봐야 될 텐데요. 2019년부터 일본 불매운동이 일었었습니다. 저비용 항공사들 같은 경우에는 일본 여행이 이제 주요 노선이라는 것을 생각해 본다면은 사실상 코로나 팬데믹 발생 이전부터 영업이익이 감소할 수 있는 상황에 놓여 있었다는 겁니다. 뭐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항공이 이 위기를 벌써 한 1년 반 정도 겪어왔다라고 하면은 저비용 항공사들 같은 경우에는 많게는 2년 반 정도는 이 위기를 겪어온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자본 잠식에 대한 우려가 굉장히 많았고요. 그런 관점에서 제주항공이 액면감자와 유상증자를 하게 되면서 오히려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기초 체력을 마련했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기존 투자하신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혀 달갑지 않은 내용이란 것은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새롭게 진입하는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향후 이제 1년 이상 버틸 수 있는 기초 체력이 확보된 상황이기 때문에 내년에 이제 해외 여행객들 늘어나는 부분을 고려한다면 오히려 저가 매수를 할 수 있는 찬스가 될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네, 제주항공도 차트는 거의 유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해 6월에 29,000원 정도의 가격을 보여주었었는데요. 현재는 23,000원까지 주가가 충분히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아까 앞서서 말씀드렸던 다른 종목하고 차이점이 있다면 121선을 이미 한번 깨고 내려갔거든요. 그렇다면 121선 위로 올라오려고 하면 당연히 이제 매도하는 물량들이 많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121선 위로 올라오려고 하면 6개월 동안 물렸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본전 찾는 찬스가 되기 때문에 주식을 많이 매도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결국 121선을 다시 올라오느냐 못 오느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것을 제외하고 저희가 이야기를 한다면 현재 매물 같은 경우에는 이미 충분히 바닥 가격을 한번 짚은 상황이고요. 저가 매수를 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타이밍이라고 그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진에어입니다. 진에어 같은 경우에도 순서만 차이가 날 뿐 제주항공과 마찬가지로 자본 확충이 필요할 텐데요. 그 자본 확충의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만약에 제주항공이 택한 이제 액면 감자와 유상증자를 동시에 사용하는 방법을 사용하게 된다면 주가가 일시적으로 조정받는 것은 조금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안정적인 기초 체력을 확보할 수는 있지만 시장에 이제 일시적인 충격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이런 부분 고려하면서 진에어 같은 경우에 조금 접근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그 차트 같은 경우에도 비슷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5월에 26,000원까지 갔었고 현재 이제 19,000원 정도의 주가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 종목도 제주항공과 마찬가지로 121선 아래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주가가 올라오게 되면 120일, 6개월 동안 이 주식에 대해서 물려있던 사람들이 매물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렇다면 그 위로 돌파를 할 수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시점인데 지금 이 상황에서 진에어가 가지고 있는 모멘텀들이 조금 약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제주항공에 비해서는 매력이 조금 덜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항공주에 대한 희망 고문도 슬슬 끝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항공주는 원래 이런 악재에 사는 겁니다. 만약에 이번에 항공주를 포트폴리오에 편입해 놓지 않으신다면요, 내년 이맘때쯤에는 분명히 아쉬워하게 되실 겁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성투!